어, 확인. 스르륵. 아, 아, 안녕하세요.
하위 하위.
어디 갑니까?
어디 갈까요?
아, 텐션 좋으시네요.
<laughs>
킴따베가 뭡니까? 킴따베가.
제 별명입니다.
아, 뭔가 혹시 비제이 같으신데 비제이 아니시죠?
네, 아닙니다.
말투가 뭔가 비제이 같은데.
<laughs> 말, 말투가 비제이 같은 건 뭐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살짝 방송감 막 좀 귀여운 척 하면서도 뭔가 조금 그런, 그런 느낌?
아, 아니에요.
아니, 뭔가 씨, 말투가 뭐, 씨, 살짝 비제이인 것 같은데.
아, 라카위 짤퍼 어떠세요? 일본님?
음, 아, 아무 때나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치킨 먹어요, 우리. 하나, 둘, 셋, 고!
오케이, let's go.
Let's go!
아, 님 살짝, 아니, 살짝 일단 방, 방송 같은 거 하죠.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안 해요.
아, 유, 유튜버거나 한다 안 한다.
아, 아니에요. 안 한다.
아, 지금 김따배 쳐봅니다. 유튜브나 아프리카에 김따배 치면 나오면 죽어요. 님.
<laughs> 아, 진짜 안 해요. 쳐볼 필요도 없어요. 하면 한다 하겠죠.
하, 아, 잠깐 잠깐.
네.
유튜브 쳤는데 이 김따배 뭡니까 이거?
동명이인 아닌가요, 그거?
아닌데요. 이거 김따배 이모티콘 똑같은데요.
네. 그래요? 뭐지? 신기하네.
아, 어, 연기 톤 봐. 오우 쉣. <laughs>
아, 똑같은 사람이 있구나.
어, 어, 거짓말 봐. 어머 어머 어머. 만약에 저 목소리까지 들었는데 똑같다. 그럼 빼박 빼박이겠죠?
아, <laughs> 아 그러게요. 아, 근데 목소리 비슷한 사람이, 네, 비슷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아, 빨리. 아, 들어봐야겠다. 아, 안 되겠다. 들어봐야겠다.
아, 님 집중하세요. 예? 치킨 먹어야죠. 뭐 하는 겁니까?
봐봐, 봐봐. 못 듣게 한다니까. 못 듣게 한다니까, 이거, 이거, 이거.
앞에? 앞에, 아, 예, 앞에 한 팀.
앞에 있다고요? 잠깐만요. 어, 나이스. 역시 유튜버.
유튜브 아니에요.
왼쪽 발사운드. 어, 아니네. 왼쪽. 왼쪽 밑에. 컷.
나이스.
아, 님 목소리 들었는데 똑같은 사람이네요. 말투도 똑같아요.
아, 그래요? 도플갱어인가?
아유, 거짓말. 어휴. 입만 벌리면 구라가 절로 나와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laughs>
여기 있다. 우리 봤나? 일평집, 일평집.
오케이, 오케이.
봤나? 나 봤나?
하나 기절.
나이스.
친구 하나 붙었어요, 저한테. 컷.
오, 나이스.
조심. 어, 집으로 들어간다.
이쪽 언덕, 언덕. 집으로 들어가요?
네, 집으로 하나 들어갔어요.
어디 집이에요?
여기 이 번 앞에 집이야. 길 따란 거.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요, 요쪽에서, 도로가에서 싸움 났네.
네네. 어, 두 명, 두 명? 한 명 온다.
어, 확인.
기절.
살려요? 살릴게요.
나왔다, 나왔다. <laughs> 친구 나왔다.
여기 돌 뒤.
오케이, 확인.
두 방.
살리러 갈 때 잡을게요. 어, 킬러, 킬 떴다. 확kill 떴다. 제가 그럼 살짝 볼게요, 님. 어, 쟤 양각인가?
아예 저거 던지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엠투포다, 엠투포. 컷.
아, 아, 내 수류탄.
어, 저기 보급. 보급. 보급 쪽에 붙었어요. 일 번.
저는 안 보이거든요. 아, 확인.
보급 뒤에 하나 더.
네, 님이 째주세요.
아, 제가 제, 제, 붙을게요.
아, 저, 아, 저거, 저거 째게요. 저거 째게요.
네네.
저거 째게요.
째줘요, 째줘.
뛴다. 아, 넘어갔다.
어디, 어디?
넘어갔어요. 그거 앞에 언덕. 그쪽 근처에요. 앞쪽에. 개피. 여기 나무 뒤.
버기 붙었어요, 버기. 뒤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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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뒤에 버기.
개피. 일 번 핑. 님 이쪽 봐주시겠어요?
어디요? 일 번?
지금 여기 일 번 핑. 일 번 핑이 있다니까요?
아, 미안해요. 봐줄게요, 지금. 나무 뒤인가? 왜 저만 안 보여요?
네, 나무, 나무 뒤. 이쪽 있잖아요.
아, 오케이, 확인. 어, 미안해요.
아, 참, 저기. 어, 아, 마음에 안 드시네.
아, 저 버기 보고 있었어요, 버기.
괜찮아요.
저 집, 집 먹을게요, 일단. 천천히 오세요.
저, 저도 지금 집으로 붙을게요. 자기장 바뀌어요? 오케이.
나이스.
얘가 수류탄만 안 들어오면 좋은데.
근데 여기, 아, 여기 근데 집 먹고 있는 게 현명한 판단일까요? 아, 어,
어? 사운드! 잠시만요. 옆에 집. 님 사운드 내지 말아봐요.
네.
옆에 집에 바로 붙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님 한 명인 것 같은데 잡아도 될까요?
같이 가죠, 그러면.
아니 아니. 어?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아, 지금 두 개 다 못 넣으면 어떡해요?
밖에 밖에.
아, 집, 집 뒤쪽에 있음.
컷컷. 어? 하나 왔어요 또. 이쪽. 이 번 핑. 바위 뒤에.
저는 안 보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이 번 바위 뒤. 어차피 얘 다음에 자기장 안 걸려서 와야 할 것 같아요.
저기 있나?
와야 된다 이 친구. 누워있다 누워있다.
보인다. 아, 아깝다.
두 발.
어차피 와야 돼요. 어, 우리 집 개꿀입니다.
나이스.
님 그쪽 봐주세요.
네.
뭐야? 뭐예요?
쟤가 수류탄 날렸어요. 돌 뒤에 있는 애.
스르륵 분명히
뒤에 잡았어요.
나이스. 한 명, 한 명 더 있는 거네요?
네. 근데 저쪽엔 한 명밖에 없었거든요. 어, 여기 위에 하나 내려온다. 이 번 핑. 이 번 핑 바위 뒤.
확인, 확인, 확인. 컷.
나이스. 어, 이거 두 명이 느낌상, 느낌상 이 번.
님이요, 일단, 일단, 여기, 여기 일단 한, 한 팀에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한 팀 여기 있을 거예요. 버, 버기 있잖아요, 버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걔들이 아직 안 싸웠어요. 음. 님 조심하세요. 어디 있는지 몰라요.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어떻게든 양각 잡아야 돼서 제가 돌아야 돼요. 시야를 따야 되니까. 어, 님 쪽이 맞는 것 같은데?
앞에 연막.
연막 까는 거 보니까.
뛴다. 나무 뒤.
확인, 확인.
아, 씨, 카고팔. 뭐야? 아, 쟤, 한 명, 한 명. 아, 씨발, 잘못했어. 어, 저, 저 살릴 수 있어요?
라스트 닷. 어...
아, 여기 앞쪽에 있어요, 사운드.
가다가 죽을 것 같긴 한데?
앞쪽에 사운드. 연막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가요.
연막 근처.
아, 이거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아, 여기 앞에 나무. 바로 앞에 나무.
오케이, 확인.
바로 앞에 나무.
나이스.
나이스! 멋졌어요. 유튜버 씨.
너무 좋았어요. 와, 잘하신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님도 잘하신다.
아, 진짜 너무 잘하시네.
아, 한 판 더?
그럴까요? 제가 초대해 드릴게요.
오케이.